적이 사라졌다.
커버만 치면 돼. 내가 지금 제니엘 화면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들? 제니엘 화면 어떤지 알아? 누르고 이러고 있었어. 100%야. 봐야지. 오키나와에서 왜 전망, 아, 갓게임 보고 있어.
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.
상대 AP 하나, 둘, CC기 하나.
준비하세요. 출정.
자, 가봅시다. 이거 지면은
이 전장은 내가 지배한다.
대마스 바로 갈게. 거기 지금 다이아로 떨어졌거든? 술 먹고 존나 해가지고 어제. 술은 여러분들 진짜 없어져야 됩니다. 술 먹고 게임하니까 사람이 피폐해져. 전판 니 욕 좀 했을 것 같다고? 대놓고 욕은 안 했는데 존나 짜증난다 했어.
무의미한 저항.
시야가 없어서.
정의는 승리한다.
후퇴하라. 적이 사라졌다.
라오가 숙련도가 있으신 분인데? 이거 먹자.
즉각 즉결.
자기야. 오케이, 미니언 잘한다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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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목숨을 걸고 신념을 지켜라.
괜찮아, 괜찮아. 살아가면 돼. 살아가, 살아가, 살아가. 살아가, 살아가, 살아가. 상대는 top을 찔렀고 우리는 볼라인 찔렀고.
드래곤을 향해 진격.
타워 밀었으면 걔 빅 사비득이 아닌가요?
결국 영광은
안 오네. 오면 내가 밀어줄게. 고정만 오면 밀어줄게. 징벌이 있는 놈을 밀면 돼. 아, 여기! 이거 먹을 수 있지?
심판을 받아라.
먹어야 되는데? 어디가? 못 먹었어? 야, 왜 그러지? 왜 못 먹지?
처치되었습니다.
운명의 실이 너희의 영혼을 묶어두고 있다.
아, 아깝다. 근데 뭐 킬 많이 땄네요.
연습.
킬 많이 땄으면 됐지 뭐. 뭘 바래. 진화 와야 돼 근데.
즉각 즉결.
이 전장은
지원을 요청한다. 지원하라. 공격하라.
할 수 있겠어? 안 오니까 그냥 간다. 진화 안 오네.
후퇴하라.
왜 안 오지? 그치, 라인 정리해야지. 그럼 그럴 수 있어. 그럼 늦었다. 모래는 열로 뛰어야 돼.
지원을 요청한다.
와줘야 돼.
정의는 승리한다.
뭐였지? 아, 걸렸다, 씨. 아니야, 쪽팔릴 수 있어. 괜찮아, 그럴 수 있어.
후퇴하라.
사람이 실수도 할 수 있지. 내가 커버만 치면 돼.
적이 사라졌다.
선담에
내가 지금 제니엘 화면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들? 제니엘 화면 어떤지 알아? 누르고 이러고 있었어. 100%야. 이러다 뒤진 거야, 그냥. 저러면 안 돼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갈게. 아, 오늘 올라나? 안 오네. 바이 top 갔나? 여기 있구나. 이쪽 올라나 했는데.
공격하라.
하이로.
누가 내 앞을 가로막는가?
지옥에 떨어져라.
오인 뭐야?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너무 앞자리 아닐까? 생각해봐. 너무 앞자리 아니야?
워리어 후퇴하라.
야, 발토트 오졌다. 야, 진아 필요 없구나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아싸, 미니언이 궁 막아줬다.
심판을 받아라.
나 패시브 있어. 안 죽어, 안 죽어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오케이. 궁 7초.
아군 방어탑을 보호하라.
가자, 가자, 가자.
즉각
기다려봐. 너 넘어오면은. 아, 씨발, 넘어오면은 민 다음에 궁 바로 박아버리면은 궁 받고 바로.
적이 사망했습니다.
이들.
공격하라.
아, 표창 싫어? 아!
가로막는가?
적이 사망했습니다.
용도 먹었죠? 아니야.
있으면 거기 그대로 서 있어 보시지.
배짱 있으면 그대로 서 있으라는데? 오케이.
이 뭔 개소리야!
자, 쌍버프인데? 어디 갈지 모르겠는데? 오케이, 다 깠다. 자, 우리가 메꿔도 될까? 성장. 나쁘지 않아. 동일함.
후퇴하라.
그래야 상당히 시야를 잘 잡으려 하는데,
후퇴하라.
아이리 피가 없다.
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쩔 수 없군, 저건. 우리도 역으로 뭘 해야겠지?
운명의 실이 너희의 영혼을 묶어 영광은 제왕의 것이 성검의 심판!
아, 저 안 되나? 아, 좀 존나 아깝네. 아, 여기! 바이올렛 있다. 야, 패시브 있어. 가자.
사망했습니다.
씨발, 있긴데, 있기만 했네. 각은 좋지 않나, 형들? 좋네. 아니, 이겼네, 그냥. 근데 이거, 탄, 패시브 좀 별로 안 좋아지지 않았나요? 원래 몇 초 좀 줄은 걸로 알고 있는데.
처치되었습니다.
아니야, 로머 차이보다는 크레는 잘 잡고 있어. 다만,
적이 사라졌다.
아, 버프가 하나도 없네, 발밑에. 근데 상대 블루도 없고. 근데 밑에 가는 동선이네. 어디 갈까? 여기 갔네?
즉각 즉결.
지금부터 시야 못 잡는다, 얘.
후퇴하라.
뭐가 있네?
누가 내 앞을 가로막는가? 성검의
까비. 어우, 나이스!
영혼을 묶어두고
잘해, 잘해.
즉각 즉결.
빨리 뒤로 가. 나 이거 갖고 와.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. 아, 여기!
하늘 받아라.
야, 쟤 못 잡냐?
후퇴하라.
나이스.
적이 사망했습니다.
다시. 뒤는 알아서 해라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난 앞으로 갈 테니. 아, 여기! 힐드림. 나 패시브 있어. 괜찮아. 안 뒤져, 안 뒤져. 안 뒤져, 안 뒤져.
후퇴하라.
어씨. 오, 야, 잠깐만, 이거 죽을 것 같은데? 아, 맞아. 성신 아니지? 존나 아프네. 아니다. 여기 있다. 여기! 아, 여기!
제왕의 것이 될지.
<laughs> 자리 잘못 잡으면 좆되는 거야. 얘 잡자. 얘 오면 되잖아, 진아. 있었어. 아, 여기! 지옥에 떨어져라!
무의미한 저항.
아, 저기! 나 1스 2초. 아, 지금! <laughs> 존나 웃기네.
기억하시리라. 적이 사망했습니다.
나 미드 간다. 미드 <laughs> 끌고 갈게. 웨이브 있네.
사망했습니다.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누가 내 앞을 가로막는가?
끝나겠는데? 여기 혹시 모르니까 이거 밀어가자.
정의는 승리한다.
자기야, 이거 끌고 갈게. 아이리 아예 돌아주면은 너무 고마울 것 같은데? 이거 여기 또 온다. 두 웨이브 밀었어. 가자.
즉각 즉결.
근데 닥슬도 나쁘진 않은데, 지금은. 아우, 뭐 정글 다 우리 거야.
목숨을 걸고 신념을 지켜라.
자기 먹어. 아싸, 지금부터는 이제 수금하고 다녀야 되니까 같이 주변에서 주워 먹어. 피 없으니까 빼자.
적이 사라졌다.
상대가 이거 우리 닥슬 치는 거 아니야? 하고 온 거 같은데.
이 전장은 내가 지배한다.
계속 슬쩍슬쩍 보여줘. 심리적 압박. 아이리 이거 빨리 먹게 하고. 아, 드루이드까지는 뽑아야 될 것 같은데? 지금 너무 아파가지고. 520원. 30원 남았다. 오케이.
빛이 나아갈 길을 인도할지니.
어디 있을까? 쟤 잡자. 쟤 잡고 닭살 먹으면 되겠다. 아, 여기!
워리어. 즉각 즉결.
저기 있다. 그냥 먹자, 이거. 아, 우리 그 드래곤 먹었구나. 아, 이러면 안 되겠다. 맞아, 맞아. 10분 넘었구나.
결국 영광은 제왕의 것이 될지니.
드루이드 있어 상관없어. 오는 순간 데리고 간다. 너네 이제 여기 선을 넘을 수 없다. 48선이다, 48선. 오, 나이스! 야, 되지 않, 아유, 야, 쉴드 몇 개야, 이거? 뭐야, 쉴드. 존나 많이 들어가네? 바이 살짝 지금 미끄러졌는데, 아, 아쉽다.
파괴했습니다.
로머는 여기서 그냥 얘만 쫓아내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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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, 여기!
가로막는 것.
천사의 심판.
아싸, 크리스타 밀어줬다. 아싸, 갈 필요 없고. 아, 저기! 바이까지? 여기! 나 살지롱, 패시브.
실이 너희의 영혼을
아, 그럼 여긴! <laughs> 존나 재밌네, 웃기.
사망했습니다.
개빡치지? 아유, 그냥 밀어도 되겠다.
적군 파괴했습니다.
개꿀재미네. 탄이 이렇게 재밌는 거였나?
전면 승리!
어, 더워.